안녕하십니까, 코인 아줌마입니다. 댓글에 오닉스코인에 대해서 나와서 오닉스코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수익률 보면 저는 맵프로토콜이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 있고요. 아마도 오닉스코인이 저도 제일 많이 빠졌을 것 같은데 최하위 수익률 보면 역시나 오닉스코인이 제일 많이 빠져 있습니다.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, 손실이 나 있네요. 어, 일단 코인은 오르는 건 많이 오르고 빠진 건 또 많이 빠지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상승과 반복을, 하락을 자주 반복을 하죠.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이 높은 변동성을 잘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특정 코인이 몰빵을 하는 경우에 열 번을 따도 한 번 나락으로 가면 딴 돈을 모두 다 잃기 때문에 코인은 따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한 삼십에서 오십 정도 나누어서 사고팔고 한다면 크게 빠르게 벌 수는 없겠지만 비교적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엑스씨엔 오닉스코인 해외 거래소 잠깐 엠이엑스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거래소는 모르겠고 엑스씨엔 오닉스코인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가가 최초 상장가는 영 점 영영이사공입니다. 이것이 약 천 배 정도 올랐다가 고점까지 천 배가 올랐다가 빠지기 시작하였고요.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오이공. 그러니까 앞으로도 진바닥을 찍는다면, 상장 전에 진바닥을 찍는다면 어, 반절 이상 더 빠질 수도 있겠네요. 거래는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는 매수가 들어오거나 거래가 터지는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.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더 있어 보입니다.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. 매수하는 세력의 마음이겠죠.
어쨌든 시장이 더 비트코인이 횡보 구간에서 삼천이백을 살짝 뚫어주고 또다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추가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고요. 비트코인의 향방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올라간다고 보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